인사했습니까? 누가 민이고 호고?
보면은 못생긴 게 형이에요. 이상호, 이상민. 임쌍실험. 오늘 바로 이 장소에서 오늘 촬영할 겁니다. 홍대 8번 출구 앞에 있는 스시메이진. 그리고 오늘 이렇게 도움을 주신 우리 사장님 모시고 한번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나오세요. 아, 이거 마스크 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상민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흔쾌히 또 이렇게 촬영도 협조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여기 혹시 저희가 오늘 하는 콘텐츠 어떤 건지 좀 들으셨나요?
정확히는 못 들었습니다.
정확히 못 듣고 저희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여기 좀 빠져. 됐어? 하나, 둘, 셋. 아, 그러면 저희 컨셉에 대해서 잘 모르시잖아요.
예.
제 컨셉이 이게 저희가 먹다가 쌍둥이가 바뀌어도 알까 모를까라는 컨셉이에요. 어떻게 아시겠어요?
예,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도 사장님 못 알아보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지금 바뀐지 모르죠?
예, 몰랐어.
상민아!
그럼 바뀌셨어요?
예, 바뀌었어요.
아, 바뀌셨.
<laughs> 바뀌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네.
아, 배터리 교체는 예,
이런 식의 진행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스시메이진, 스시 뷔페집 아니에요?
맞습니다.
가족분들이나 이게 연인분들이 와서 맛있는 스시를 먹을 수 있게 뷔페식으로 차려놓은 거예요. 자영업자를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임쌍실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쌍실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켰어? 켰어. 촬영 켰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혹시 여기 1인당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한 분당 뭐 주말 같은 경우에는 21,900원이고요.
21,900원. 아, 그럼 두 명이면 그것도 또 21,900원 더하기 21,900원 하면 되는 거죠? 네. 아, 혹시 가장 맛있는 자부하는 그런 음식이 있다면은?
저희가 아무래도 초밥 뷔페다 보니까 연어나 광어가 제일 맛있지 않아요?
네네. 연어 초밥, 광어 초밥.
네네.
저희가 또 이게 뭐 만 리뷰도 하는 거라서 중간중간 이렇게 많이 좀 질문해도 되나요? 많이 일하시다가.
네, 괜찮습니다.
자, 한번 떠보러 갈까? 이상민의 임쌍실험. 먹다가 먹다가 밥만 먹고 물어봐야겠다. 근데 맛있다. 여기 잘하는 집이네, 근데. 아, 저, 매니저님? 네, 너무 바쁘신데 죄송해가지고. 너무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혹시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나요? 화장실.
1층.
아, 1층 내려가야 되나요?
알아볼 것 같으세요? 네?
아예 못 들어오지. 네.
내 차례. 용락이한테 별로 긴장되는데? 누가 매니저님? 아, 매니저님. 아, 이거는 어떻게 치워주시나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초밥이, 크래미 초밥이 맛있네요. 어? 별로인 거는 그나마 다 맛있는데, 이게 제일 별로. 약고. 네, 감사합니다. 몰라. 알겠습니다. 똑같은 거? 똑같아. 매니저님. 매니저님. 이건 찹스테이크인가요?
네, 접시될 것 같습니다.
찹스테이크고, 아까 제가 먹었던 이게 크래미 초밥.
네, 그 계란 게살 초밥.
진짜, 게살, 크래미 초밥가 게살 초밥이구나.
아, 네.
맛있네요. 죄송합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아예?
의심할 생각도 1도 안
아.
상호 형이 이게 맛있고 이게 맛없다고 그랬어. 락교가 맛없고 게살 초밥이 맛있다고.
이게 맛없다고.
아니, 게살 초밥이 맛있다고.
근데 임쌍실험 하러 왔지만 진짜 맛있다. 아니. 저 죄송한데 이 시간대는 점심시간 따로 뭐 저녁 시간 따로 타임이 그런 게 없나요?
네, 주말엔 그냥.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제가 먹어봤는데 오히려 락교가 맛있는 것 같아요. 그지? 이게 요거는 한치 삶은 건가요?
오징어 구이는
아, 구운 오징어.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호 형 이따 와서
어?
지금 누구시죠?
이상민. 아, 이상호. 나도 헷갈렸어, 씨.
어디서 알아봅니까?
애매해. 그 매니저분이 자꾸 내 모자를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이거 조금 약간 맛이 없는 것 같은데, 저 오히려 락교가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게살 초밥이 별로인 것 같고 락교가 맛있다고 그랬어.
알았어.
매니저님, 여기 음료수 다 공짜예요? 술도 공짜예요, 술?
네, 술도 다 무료예요.
맥주도 무료예요?
네.
맥주 뭐 와인 다 무료예요?
네.
그냥 진짜 다 먹어봤는데 역시 게살초밥이 진짜 맛있어요.
갈아입고 오셨나요?
네?
옷 인상 차이가 좀 바뀐, 옷이 바뀐 옷이 보이시나요?
안 바뀌어.
아까 파란 모자 쓰시지 않아요?
빨간 모자 안 제. 헷갈리시는 거죠 지금? 알겠습니다. 아, 이따. 매니저님, 만약에 불쌍하잖아요. 찍고만 있으니까.
아, 네네.
이게 한 입을 한 입 딱 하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를 다.
딱 한 입, 요거 딱 하나. 그 정도는 아주. 그러면 계산해 주세요. 얘는 제가 안 먹고, 저는. 계산하고 계속 먹어도 되죠?
네, 먼저 결제하시면 네.
아, 감사합니다. 내려오라고 해, 내려오라고. 어떻게? 먹어. 어떻게 된 일이야? 먹어.
계산 다 끝났어요.
그냥 끝났어, 먹어. 매니저님, 아니.
아, 이거 오늘 한 분만 오신 줄 알고. 아, 저는 뭐 옷 바뀌어가지고.
모르셨죠?
아, 이거 옷이 바뀌어가지고.
아, 옷은 바뀐 건 알았는데 상황이 다 바뀐지 몰랐어요.
네, 한 분만 오신 줄 알고.
일단 괜찮으니까 제가 같이 먹을게요. <laughs> 수고하세요. 아, 근데 역시 이상하지 않으셨어요?
아, 계속 같은 곳만 드시길래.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쌍둥이는 한 명값만 내고 뷔페집에서 둘 다 먹기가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제까지 임쌍실험. 예! 먹자. 한 명값 있다는 거야?